안녕하세요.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용 품점을 찾아주신 사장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해볼 작업은 봉고 탑 생수차 하체 보강으로 일체형 튜닝 쇼바와 코일 보강 스프링 작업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적재량의 하중을 분산해야 됩니다. 판 스프링이 모든 적재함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코일 보강 스프링은 적재함과 판 스프링 사이에 설치해 적재량의 무게를 분산해 판 스프링 하중을 줄여줍니다. 우레탄 코일 보강 스프링은 상하 모두 우레탄이 잡아주어 진동 흡수와 스프링 이탈이 없어 타이어 손상 걱정이 없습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가스 오일 코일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고중량차의 주행 안정감과 승차감이 좋아지고 공차 시에도 적재함에 튀는 현상을 줄여줍니다. 기존 쇼바는 무게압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좌우롤링이나 bouncing을 잡아주지 못해 특히 고중량차의 주행 안정감을 위해 추천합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안전성과 승차감을 향상시켜주는 현가장치입니다. 급출발 급제동 시 피칭 감소로 차체 균형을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싣고 운행할 때 차체 진동과 코너링, 출렁거림의 불안감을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전 애쇼쇼바는 장력 조절이 5단으로 가능해 상황에 맞추어 강도 조절이 가능하고 하체 처짐을 줄이고 적재량의 높이가 상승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내구성과 품질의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요철 구간이나 아스팔트 파임 주행 시 진동을 흡수해 주행 성능이 개선되며 판스프링의 진동을 억제하여 과적에도 주행 안전성에 도움이 되고 판스프링 절손도 막아줍니다. 이렇게 봉고 생수차의 하체 보강 코일 보강 스프링과 일체형 튜닝 쇼바를 설치해 과적에도 안정감이 확보됐습니다. 지월드 포터 봉고 튜닝 용품점에 방문이 어려운 고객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합니다. 포터 봉고 튜닝 정보는 네이버에서 지월드를 검색하시면 정보가 가득합니다.
대구 본점과 부산점에 방문하시면 포터 봉고 튜닝 용품을 직접 확인 후 구매 가능합니다. 행복한 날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